자, 에너지띠와 반도체입니다. 에너지띠 이론. 자, 갑니다. 아, 고체의 에너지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원자의 에너지 준위는 배웠거든요. 원자의 에너지 준위는 예, 이렇게 됐다 이거죠. 이렇게. 그죠? 어, 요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자, 즉 원자핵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에너지가 높아지고, 다시 에너지가 여기가 이제 낮은 거고 여기가 높아, 높은 거잖아요. 그죠? 어, 에너지가 높아지고 그 다음에 간격도 좁아지고. 되셨어요? 어, 오케이. 그런데 이 원자가, 이 원자, 원자가 하나가 있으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런데 그 옆에 또 다른 원자가 아주, 원자핵이 아주 가까이 오면 그 애가 가지고 있는, 그 애가 가지고 있는 무엇이? 에너지 준위가 이렇게 겹치죠. 겹치겠죠. 그죠? 되셨나요? 이렇게 겹치면, 겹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야, 그 두 개의 에너지가 똑같을 수 없기 때문에, 어, 어떻게? 이렇게 갈라짐 현상이 일어 생겨요. 알겠죠? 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기 그냥 겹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거를 확대해서 보면 이게 둘로 나눠져 있다는 거지. 알겠죠? 네. 자, 그런, 그런 개념이에요. 자, 원자 두 개 붙었을 때는 이렇게 되고요. 세 개 붙었을 때, 만약에 이게 많이 붙었을 때 이렇게 되네요. 많이, 아주, 아주 많은 숫자가 붙었을 때, 그러면 밑에는, 밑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어, 몇 개 안 되죠. 어찌됐건 요렇게 가장 낮은 에너지띠가 생길 거고요. 그 위에, 위에 애들은 요만큼이 같이 붙을 거예요. 요만큼이 같이 붙을 거고, 어, 같이, 같이 붙어 보인다는 거죠. 실제로 붙은 게 아니에요. 다 갈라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아이들은 되게 넓게, 그 위에 넓게 이렇게 생길 거예요. 자, 특징이 뭐게? 특징이 뭐게? 원자핵으로부터 가까운 에너지띠는 뭐야? 얇아요. 그죠? 바깥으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죠? 두꺼워지죠? 됐슈, 안 됐슈? 예, 두꺼워집니다. 그런데 요 에너지 간격, 잘 보세요. 에너지 간격. 요 에너지 간격, 나중에 띠 틈이라고 배울 거예요. 띠 간격이라고 배울 거예요. 이 띠 틈은 어떻게 돼요? 띠 틈은 좁아집니다. 아시겠죠? 됐어요? 그래서 그 그림에다 별표 쳐놓고 그게 어, 띠 이론을 완벽하게 설명하는 그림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요걸 띠 간격이라고 하고 띠 간격 또는 띠 틈이라고 합니다. 띠 틈.
자, 갑니다. 이 띠 틈에는, 띠 틈에는 전자가 존재할 수 있다, 없다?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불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에, 고체가 되어도 띠 간격에 해당되는 어, 에너지가 어떻게? 에너지가 있는 것이다. 그럼 잘 봐요. 마찬가지겠네요. 만약에 여기 있던 전자가 여기 있던 전자가 일로 내려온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띠 틈 사이에 이, 그러니까 띠 틈 또는 띠 간격 에너지 크기만큼만 나오겠죠. 에너지가. 이해 가셨나요? 됐어요? 네, 오케이. 됐어요? 네, 오케이. 자, 그만큼만 나올 겁니다. 이런 얘기예요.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에너지 띠 구조에서 허용된 띠가 있고 어떻게 금지된 띠가 있다. 허용된 띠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허용된 띠라는 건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띠. 그런데 우리가 전자의 개수가 일정 개수가 한계적으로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 원자번호, 원자번호 십일 번이야. 그럼 몇 개 가져요? 열한 개. 원자번호 이십 번이야. 그럼 몇 개 가져요? 스무 개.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전자가 이렇게 채워지기 시작하면 전자가 채워져 있는 애가 있고 안 채워져 있는 애가 나올 거란 말이야. 아시겠죠? 그래서 전자가 채워져 있는 에너지띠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 그 전자가 채워져 있는 에너지띠 중에 가장 에너지가 높은 에너지띠를 원자가띠라고 해요. 이해가셨어요? 음. 됐어요? 또는 책마다 좀 다르긴 뭐 가전자띠 뭐 이렇게 나오는 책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 책하고 다르니까. 자, 그 다음에 전자가 채워져 있지 않은 띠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전도띠라고 그래요. 전도띠. 전자가 채워져 있지 않은 띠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고요? 전도띠 이렇게 얘기한다. 전도띠. 알겠죠? 응? 됐어요? 음. 되셨죠? 아, 오케이. 자, 결국에 이 고체에서도 예를 들어 우리가 금속 중에 뭐가 있냐면 알루미늄이나 이런 거 보면 되게 예쁘죠? 광택이. 그죠? 여러분들이 본 금속 중에 괜찮은 게 뭐가 있을까? 뭐 스테인리스 정도가 전부기, 전부겠구나. 스테인리스 스틸이나 뭐 이런 것들 보면 되게 예쁩니다. 그죠? 오케이? 스테인리스 스틸이 뭔지 알아요? 왜 부모님들이 스댕그릇 스댕그릇 그러잖아. 그거 이해갔지? 어. 그거 왜 음식점 같은 데 가면 대부분 스댕그릇이잖아. 왜? 안 변하니까. 알겠죠? 예. 그래서 약품에도 강하고 열에도 강하고 뭐 강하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으니까 그걸 쓰잖아요. 그 음식점에서 쓰는 애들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반짝하죠. 그쵸? 그 빛, 그 빛도 결국에는 <clears throat> 띠간격에 해당되는 빛이 나오는 거란 말이지. 이해하셨어요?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고체의 전기전도성. 그러면 고체를 분류할 때 어떻게 분류할 거냐? 우리 전기전도성으로 분류하는 거 통과해서 배워요. 그죠? 전기전도성에 따른, 전기전도성에 따른 물질 분류.
전기전도성에 따른 물질 분류. 뭐, 뭐, 뭐 기억나요? 도체. 도체. 그렇죠. 부도체, 반도체. 우리 보통 부도체를, 부도체를, 어, 뭐 하는데 많이 쓰지? <clears throat> 어? 전기, 그렇지. 전기가, 전기가 누, 누전되거나 이런 걸 방지하는데 많이 쓰이니까 우리가 절연체라고 부르기도 하죠. 되셨어요? 어, 도체, 부도체, 반도체 이렇게 나눌 거란 말이지. 이해하셨어요? 됐어요? 이건 왜 그런 거냐면, 잘 들어. 이건 왜 그런 거, 왜 그런 거냐면 이런 거야. 자, 에너지 띠가 있는데요. 에너지 띠가 있는데 전자를 요만큼만 채웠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러면 얘가 원자가 띠가 되고 얘가 원자가 띠가 되고 요 위가 바로 뭐가 되죠? 전도띠가 되죠. 그러면 원자가 띠와 전도띠가 붙어있는 꼴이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그래? 이거 뭐라고 그러죠? 도체라고 한다. 왜? 여기 있는 전자가 아무, 그냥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아무 때나 어디로 갈 수 있어요? 전도띠로 갈 수 있으니까. 이해할때요? 그러니까 전도띠에 올라간 전자들이 뭐야? 우리가 전류를 걸어줬을 때 이동하는 전자들이란 말이지. 되셨나요? 오케이. 됐죠? 그런데 반도체는, 반도, 아, 아, 부도체는 어떤 거냐? 부도체는 그게 아니고 에너지띠, 즉 원자가 띠하고 전도띠가, 전도띠가 완전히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띠 틈이, 즉 띠 간격이 너무 큰 거죠. 띠 간격이 굉장히 큰. 그래서 이게 엔간해선 여기 있는 전자가 일로 넘어가기 어렵다 이거지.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전자가 넘어가려면, 넘, 자 다시 전자가 밑에서 위, 위로 올라가려면 이 띠 간격에 해당되는 에너지는 최소한 갖고 있어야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이 원자가 띠의 맨 위에서 이 전도띠의 맨 아래까지 정도의 에너지는 가져야 뛰어 올라가지. 그지? 맞죠? 그, 그게 힘들다 이거지. 아시겠죠? 그 정도 에너지를 주면 그걸 전자가 받아갖고 뛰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애가 녹거나 타거나. 아시겠죠? 이해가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반도체로 갑니다. 반도체는 그런 게 아니라 원자가 띠하고 어떻게 해요? 전도띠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그렇게 많은 차이가 있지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온도가 낮을 때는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가 작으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이게 말 잘 못 뛰어넘어. 근데 온도가 좀 높아지면 뭐라고? 야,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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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뛰어넘을 것 같은데 뭐 이런 거지. 에? 그래서 휙 하고 뛰어넘는다 이거지. 이해하셨어요? 야, 이거 뛰어넘는 얘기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예전에, 예전에 그 이렇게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 같은 거 막 살 때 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렸을 때는 상상도 못하던 일인데 우리, 우리 집하고 저 집하고 차이가 요만큼 공간에 중간에 공간이 있어요. 이걸 뛰어넘어갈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단 말이야. 근데 조금 크고 나니까 어떻게? 에너지가 충분해지니까, 에? 중고등학교 때 이거 좀 뛰어넘어가 볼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홀짝홀짝 뛰어넘어 다녔다 이거지. 이해가요?
몇 층에 사셨는데요?
일 층 담과 일 층 담. 네, 그런 얘기예요. 네. 자, 그래서 구십삼 페이지 그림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도체는 뭐라고요? 뭐하고 뭐하고 붙어있는 꼴이야? 에, 원자가띠와 전도띠가 붙어있는, 그죠? 그 다음에 부도체는 뭐라고요? 원자가띠와 전, 전, 전도띠 사, 사이에 띠 간격이 굉장히 큰 거죠. 그 다음에 반도체는 뭐라고요? 요 간격이 별로 크지 않은 거야. 그래서 가열을 하거나 아니면 높은 온도가 되거나 그러면 이렇게 어, 전류가 흐를 수 있어. 근데 되게 비효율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마지막 반도체. 반도체를 우리가 핸드폰에 사용하고 막 전, 어, 컴퓨터에 사용하려면 핸드폰을 어떻게? 프라이팬 위에다 놓고 가열해야 켜진다. <laughs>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가열해야 켜진다는 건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왜? 프라이팬 위에다 놓고 켜지는지 한번 보려고 키면 어떻게 돼요? 터지죠. 그죠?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전류 잘 흐를까? 불순물 반도체를 만든다. 이런 얘기지. 자, 갑니다. 그러니까 순수한 반도체는 어떤 애들을 순수한 반도체라고 한다? 예? 규소하고 게르마늄이죠. 이게 저마늄. 예. 자, 그래서 어, 에스아이와 지이, 즉 어, 규소와 저마늄은 바깥에 최외곽 전자가 몇 개? 네 개인 십사족 원소입니다. 십사족 원소. 자, 최외곽에 원자가 전자가 몇 개라고 그랬죠? 지금 제가? 원자가 전자 몇 개? 네 개인 원소예요. 이걸 순수 반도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다른 원소를 집어넣어서 어떻게 한다고요? 전하의 운반체를 만드는 것. 그걸 우리가 우리 도핑이라고 합니다. 도핑. 아시겠죠? 도핑. 자, 도핑이라는 건 뭘 도핑이라고 한다고요? 에, 불순물을 첨가한다. 선생님, 불순물 첨가하면 안 좋은 거잖아요. 아니요. 이 불순물을 첨가해서 좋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지금. 알겠죠? 어. 자, 갑니다. 두 가지 배울 거예요. 어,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 이렇게 두 가지 배울 겁니다. P형 반도체는 어떤 걸 P형 반도체라고 한다? P형 포지티브.
알겠죠? 포지티브. 어. 자, N형 네거티브. 어, 이런 뜻이다. 자, P형 반도체는, P형 반도체는 십사족 원소에다가, 그러니까 십사족 원소가 제일 많겠죠. 많이 들어있는데 여기다가 뭘 집어넣는다고요? 십삼족 원소를 집어넣는 거예요. 십삼족 원소를 집어넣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바깥에 전자 몇 개여야 안정하냐면, 예, 물리학만 배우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니까, 그죠? 전자 여덟 개여야 안정하단 말이야. 그런데 얘는 네 개고요. 바깥에 전자가 네 개, 얘는 세 개예요. 그러면 하나가 모자르죠. 예, 하나가 모자르게 됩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고요? 전하의 운반체 중에 양공이라고 합니다. 양공. 아시겠죠? 그래서 전하 운반체가, 전하의 운반체가 생겨나는데 그게 양공인 경우를 우리가 뭐라고 해요? P형 반도체 이렇게 얘기한다. 아시겠죠? 아, 오케이. 그 다음에 N형 반도체라는 건 십사족 원소 다량에다가, 다량에다가 뭘 집어넣어요? 십오족 원소를 소량 집어넣는 거다. 아시겠죠? 그러면 전자가 이제 네 개, 다섯 개니까 하나 남죠? 원래 여덟 개면 되는 거니까. 그죠? 하나가 남는다. 그걸 뭐라 그래요? 자유전자라고 합니다. 자유전자. 자유전자가 뭐라고요? 전하의 운반체이다. 이해하셨나요? 자유전자가 전하의 운반체이다. 이런 소리가 되겠죠. 되셨나요? 오케이. 자, 불순물 반도체 체크하겠습니다. 자, P형 반도체 십삼족 원소. 그죠? 십삼족 원소 중에 이 주기 십삼족 원소를 뭐라고 하냐면 붕소라고 합니다. 붕소. 알겠죠? 그 다음에 십오족 원소 중에 이 주기 원소는 뭐예요? 어, 질소입니다. 질소. 됐죠? 됐어요? 자, 여기 재밌게 외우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런 거예요. 어? 아픈 데가 어디야? 발인가? 뭐, 발인가? 이렇게. 알겠죠? 붕소, 알루미늄, 인듐, 갈륨. 오케이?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자, 십오족 원소는, 시, 그래? 그러면 거기엔 파스 붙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됐어요? 아픈 데가 발인가? 아, 그럼 파스 붙여. 발엔 파스 뭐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네, 그 파스 광고 아닙니다. 아시겠죠? 됐어요? 아, 요렇게 요런 원소들을 가지고 만든다. 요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laughs> 되게 재미없나 보다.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laughs> 네, 어, 애지간히 재미없으니 그런 얘기를 하겠지. 자, 갑니다. 어, 두 가지 그림을 한꺼번에 같이 그릴 건데요. 네, 비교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반도체인데요. 이제 원자가띠가 있어요. 원자가띠가 이렇게 있는데 위에 전도띠가 있어요. 전도띠, 전도띠.
아, 옛날에 그 뭐야, 어? 그 뭐야, 무슨 말 끝에다 띠띠띠 이렇게 뭐 붙이는 어, 그런 게 한참 유행할 때 정말 내가 듣기 싫었는데 어, 내가 맨날 수업 시간에 한단 말이야. 어? 원자가 띠, <laughs> 전도 띠, 뭐 이렇게, 그지? 자, 애들 반응 참. 자, 갑니다. 자, 전자가, 전자가 남아돌아요. 알겠죠? 전자가 남아돌아요. 그런데 그 전자가, 그 전자가 전하를 운반할 거란 말이야. 알겠죠? 음. 그 전자가, 그 전자가 겨우 여기 존재한다면 가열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결국 해야 되겠지. 겨우 여기 존재한다면. 그런데 만약에 자유전자가 남아도는 애들, 애의 전자가 에너지가 이만큼이라면 어떻게 될까? 그거는 얘 때문에 전류만 딱 연결해주면 바로 뛰어넘어갈 수 있겠지. 맞지? 맞지? 자, 이 둘 중에 누가 N형일까요? 그렇죠. 얘가 N형이에요. 아시겠죠? 그럼 이쪽은 뭐게? 아, 징검다리가 하나 놓여져 있는 거야. 뭐라고요? 이렇게 양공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준비 훅, 훅 이렇게 해요. 아시겠죠? 아, 그렇게 뛰어넘어가려고 하는 거란. 됐죠? 음, 그러니까 전자가 남으면 요렇게. 알겠죠? 양공이 생긴다는 건 뭐야? 원자가 띠에 어떻게 보면 원자가 띠의 확장인 거지. 이해하셨어요? 오케이. 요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그림 보고 이게 N형인지 P형인지 알고 난 다음에 어떻게 연결할까요? 다시. 그러면 얘는 지금 어? 규소에, 규소에, 규소에 질소를 첨가한 불순물 반도체이다. 맞아요? 틀려요?
질소요? 아니요.
틀리죠? 네, 그렇게 찾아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를 보고 얘가 N형인지 P형인지 알아야 그걸 찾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 아픈 데가 발인가? 어, 엔파스 뭐 이래봐야 소용없어. 얘하고 얘를 구, 뭐야? 같이 연결 못하면 못 외운 거나 마찬가지야. 그제? 알겠지? 어, 자, 됐어요? 오케이. 네. 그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아주실래요? 도윤이? 네, 그냥 어, 녹화를 해버려야겠다. 내가. 자, 갑니다. 다이오드 갑니다. 다이오드. 아, 내가 얼마나, 내가 얼마나, 이 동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내가 얼마나, 어?
정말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어. 아, 수업 시간에 저렇게 까불어도 어떻게? 이렇게 얘기해 주는구나. 그죠? 사기적이라고요? <laughs> 어, 작위적이라고요? 오, 국어 좀 하나 봐요? 작위적이다 뭐 이런 얘기 쓰네요. 와우. 네. 자, 갑니다. 자, 이거로 만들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거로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다이오드라는 게 있어요. 다이오드. 자, 다이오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P형과 N형을 한꺼번에 붙이기 때문에 피엔 접합 다이오드 뭐 이렇게 불러요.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이렇게 붙여놓고, 붙여놓고 어떻게 하느냐면, 자, 전류를 걸어주는데 만약에 이렇게 P형 반도체의 플러스 극을 연결하고 N형 반도체의 마이너스 극을 연결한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순방향 전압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순방향 전압. 야, 말 그대로 순방향이라는 건 무슨 말일까? 어? 전류를 잘, 그죠? 거스르지 않게 전류를 잘 걸어줬다는 얘기겠지. 전압을 잘 걸어줬다는 얘기겠죠? 왜 그러느냐? 이 어, 두 개의 반도체는 무엇이 있다? 전하의 운반체가 있다. 근데 각각이 뭐죠? P형 반도체는 양공이잖아. 양공. 그죠? N형 반도체는 뭐죠? N형 반도체는 전자죠. 전자. 맞죠? 네. 자, 플러스는 어느 쪽으로 가려고 할까요? 어, 마이너스 극으로 가려고 하고요. 그쵸? 마이너스인 전자는 플러스 극으로 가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피엔 접합면 기준으로, 피엔 접합면 기준으로 어떻게 해요? 양공과 전자가 어떻게 해요? 몰려들게 되죠. 그러면 P, P형 쪽에는 양공이 있고 N형 쪽에는 전자가 있으니까 얘가 어떻게 해요? 얘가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게 된다 이거지. 됐어요? 그러면 전자가 이렇게 넘어가면 실제적으로 양공이 움직이는 건 아니고 전자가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게 여기가 비어 있다면 넘어갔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이 자리는 채워졌으니까 더 이상 양공이 아닌데 지금 방금 전에 전자가 떠나온 자리는 뭐예요? 양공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자 이동 방향의 반대 방향이 뭐라고요? 양공의 이동 방향이에요. 자, 다시 전자의 이동이 어떻게 해요? 어디에서 어디로? N형 반도체에서 P형 반도체로. 됐죠? 그러면 그것 때문에 저절로 양공의 <clears throat> 양공의 이동 방향이 뭐라고요? 어, P형에서 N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지.
<clears throat> 됐어요? 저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다. <clears throat> 됐나요? 오케이? 됐죠? 봐. 내가 일부러 쟤를, 쟤를 저, 저 형태로 그렸는데 이쪽, 이쪽을 보면 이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면요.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자, 이게 N형 반도체였잖아요. N형 반도체의 자유전자가 어떻게 해요? P형 반도체의 원자, 원자가띠 바로 위에 있는 이 양공 쪽으로 어떻게 해요? 이동했다는 거죠. 되셨나요? 됐어요? 이게 수월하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뭐라고요? 다이오드. 되셨나요? 근데 이걸 역방향 걸어주면 어떻게 된다고요? 역방향을 걸어주면? 역방향을 걸어주면? 그렇죠. 이걸 거꾸로 걸었으면 플러스는 이쪽으로 가려고 하고 마이너스는 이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피엔 접합면 기준으로 전하의 운반체가 맞나요? 안 맞나요? 안 맞나요. 그죠? 그러면 전류가 안 흐르는 게 돼요. 됐죠? 이해하셨나요? 오케이. 자, 따라서 이러한 작용을 뭐라고 하느냐? 다이오드가 있으면 한쪽 방향으로는 전류가 흐르고 반대쪽 방향으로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됐죠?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정류작용이라고 합니다. 정류작용. 정류작용. 아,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다 교류를 넣어놨다. 이게 이제 직류가 아니라 교류면, 다시 직류가 아니라 교류면 어떻게 될까요? 교류면, 교류라는 애는 어, 위상이, 위상이 플러스 위상, 마이너스 위상이 계속해서 어떻게? 반복되는 거거든. 맞지? 그럼 만약에 플러스만, 플러스만 갈 수 있고 마이너스는 못 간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쪽은 전혀 존재하지 않게 될 거란 말이야. 맞지? 그리고 어, 그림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는 이게 굉장히 가까운 거란 말이야. 누구하고 누구, 누구가? 마루와 마루가 되게 가까운 거라고. 그러니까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 것처럼 보이냐면 여기서 발생해서 이렇게 흐르는 것처럼 보여요. 됐어요? 실제로 거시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르게 되죠. 그래서 직, 교류가 뭐 어떻게? 직류화 되는 거잖아. 교류가 직류화 되는 거잖아. 이걸 우리가 뭐라 한다고? 정류작용 이렇게 얘기한다. 정류작용. 오케이 바리? 예. 됐어요? 좋아요. 자, 갑니다. 그러면 이걸 이용하는 <clears throat> 곳이 어디, 어, 어, 뭐가 있느냐? 발광 다이오드.
옆에 그 원리가 그려져 있거든요. 봐요. 여기 주목. 야, 전자가 이렇게 높은 에너지, 아, 높은 에너지 준위에서 낮은 에너지 준위로 가면 이거 뭐 나오지? 빛 나올 수 있죠? 그쵸? 이렇게 빛이 나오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발광 다이오드. 아우. 됐어요? 뭐 줘서? 전기 에너지를 줘서 뭐 나오는 거? 그 빛에너지가 나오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발광 다이오드. 알겠죠? 네. 됐어요? 오케이. 자, 이번엔 광다이오드. 광다이오드라는 건 뭐냐면 빛이 들어와. 어디서? 빛이 들어와. 어디서? 그 다이오드 쪽으로, 회로 쪽으로 빛이 들어와. 그 회로를 어떻게? 회로를 빛을 비췄을 때 전기가 통하는 거. 이게 광다이오드야. 뭐가 있을까? 가장 대표적인 게 자동문. 자동문 같은 건 내가 가까이 가면 어떻게 한다고요? 자동문 같은 건 내가 가까이 가면 어, 빛이 들어가죠? 전파가 들어가지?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회로에 전류가 흘러서 문이 쓱 열리죠. 아시겠죠? 네. 그래서 빛에너지가 들어가면 전기가 어, 전류가 흐르게 된다. 이걸 뭐라고 해요? 광다이오드라고 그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발광다이오드와 광다이오드에 이 다이오드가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숙제는 많네. 그죠? 어, 오늘도 숙제는 많다. 어디까지? 백일 페이지까지 축하드립니다. 자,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